명진 자동차 학원 도로주행 A코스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진 자동차 학원에서 출발할 때 좌측 깜빡이를 넣고 삼 초 있다가 꺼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A코스는 여기 나오는 첫 번째 신호에서 우측 깜빡이를 넣고 정지선이 내 차 능선에 가리려고 할 때 멈추신 다음에, 자, 시-, 전방에 있는 신호가 적색이잖아요. 신호가 바뀌었을 때 우회전을 해도 되지만 지금처럼 차가 안 올 때에도 우회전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오른쪽 끝차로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 끝차로로 들어온 다음에 좌측 깜빡이를 놓고 차가 왼쪽에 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차로를 한번 변경을 해 주셔야 합니다. 왜 변경해야 하냐면은 맨 끝차로에 있으면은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일 차로까지 넘어와야 돼요. A코스는 자, 신호를 보고 여기서 멈춰야 합니다. 사 차로에서 삼 차로로 넘어오고 일, 이 차로는 좌회전한 곳이기 때문에 삼 차로에서 한 번씩 한 번씩 변경해서 일 차로까지 들어가 주셔야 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교차로를 지나면은 우동천 교차로를 지나고 나서부터는 일 차로까지 무조건 들어가셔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좌회전 차량 신호가 끝나면은 직진 신호가 들어오죠. 자, 좌측 깜빡이를 넣고 삼십 미터 전에 항상 깜빡이를 켜주시고 점선에서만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시험에서는 다시 저는 일 차로로 들어가겠습니다. 운전면허 시험에서는 차선 변경은 무조건 한 번에 한 번씩 변경, 깜빡이를 넣어 주셔야 해요. 깜빡이를 넣으신 상태에서 한 번에 두 차선을 변경을 하게 되면은 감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신경을 써서 차선 변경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요트 경기장 가기 전까지는 지금처럼 일 차로로 들어오신 다음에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기 때문에 사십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 곳에서는 십 킬로미터까지는 넘어가도 감점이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혹시나 궁금하다 싶으시면은 강사분들에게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신-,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만 일 킬로미터라도 넘어가면은 실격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좌회전을 해야 합니다. 자, 좌회전을 할 때 강사분들에게 또 하나 물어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원래 좌회전은 내가 서 있는 차로, 지금 우리는 몇 차로예요? 일, 이, 삼 차로 중에 사-, 일 차로에 서 있거든요. 그러면은 일 차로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차로도 좌회전이 된다 하면은 무조건 지켜야 하지만 지금처럼 일 차로만 좌회전이 되는 곳에서는 일 차로로 좌회전을 했다가 이 차로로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저는 무조건 일 차로에서 일 차로로 들어가라고 항상 강조를 하는데 강사님들이나 감독관님들에게 학원에서는 사실 뭐 바로 이 차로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저는 원래 기준은 일 차로에 있는 차량들은 무조건 몇 차로로 진입을 해야 한다? 일 차로로 진입을 해야 한다. 그리고 네, 한 번씩 한 번씩 변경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좌보행 시 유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유턴이 가능한 겁니다. 여기에서는. 좌회전의 기준은 항상 유도차선이에요. 유도차선을 밟으면서 가도 안 되고 너무 넓게 가도 감점입니다. 면허 합격하고 나시면은 상관이 없는데 좌회전을 할 때 유도차선을 기준으로 좌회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학원에서는 핸들 조작 연습을 알려주지 않잖아요. 제가 여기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좌회전 쉽게 하는 방법. 항상 저는 오른손이 열두 시를 이렇게 밟고 가는 거는 운전면허 시험에서는 감점입니다. 자, 이렇게 일 차로로 들어온 다음에 우측 깜빡이를 바로 넣고 이 차로로 변경. 끄고 다시 넣고 앞에 있는 분 잘하시는 분이에요. 앞에 있는 분이 지금 네, 운전면허 시험이 아니신데도 잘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방금 우리가 한 부분이 학원에서는 바로 일 차선에서 이 차로로 들어와도 된다라고 설명하시는 강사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자, 우리는 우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삼십 미터 전에 깜빡이를 놓고, 자, 이때 차를 살짝 틀어놓고 멈췄다가 일시정지했다가 차가 오는지 항상 숄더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차가 안 오면은 확실하게 안 오는 게 확인이 되면은 오른쪽 끝으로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조선호텔까지 직진을 하게 되는데 계속 직진만 하시면 돼요. 지금 차로에서 굳이 차선 변경할 필요 없이 계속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앞차와의 안전거리는 어떻게 멈추냐면은 내 눈에 보이는 자동차 끝부분, 능선 부분, 쉽게 와이퍼가 보이는 부분이 대부분 운전석에서 앉아서 보면 요즘 차들은 거기까지밖에 안 보여요. 그 부분이 앞에 있는 차 뒷바퀴 또는 앞에 있는 차 범퍼 아래쪽 부분이 가리려고 할 때 멈추면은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앞에 차가 출발을 하게 되면은 출발을 하셔야 해요.
속도는 이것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지만 오십일 킬로미터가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이 붙어 있는 곳은 무조건 지키셔야 합니다. 일 킬로미터라도 넘어가면은 실격. 그래서 주행은 그냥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동백역을 지났고요. 이제 조선호텔 앞에 있는 사거리까지 직진을 한 다음에 우회전을 해야 합니다. 여기 왜 있는 차들이 다 좌회전을 하냐면은 비보호 좌회전이기 때문에 좌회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보호 좌회전은 반대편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을 때에만 비보호 좌회전이 되기 때문에 저분들이 다 하신 거예요. 불법 아닙니다. 비보호 좌회전은 초록불일 때만 가능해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우측 깜빡이를 넣는 거예요. 커브가 진입할 때 우측 깜빡이를 넣으시고 우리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합류 구간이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사람이 건너죠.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사람이 없으면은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을 하시면서 진입을 하셔도 되고, 정지선이 보이시죠? 일단 일시 정지를 했다가 고개를 돌려서 차가 오는지 확인을 하고, 없으면은 오른쪽 끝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차선이 이제 사라진다는 뜻인데 좌측 깜빡이를 넣고 한 번만 변경해 주시면 돼요. 한 번만 변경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차로 그대로 직진만 하시면 돼요. 굳이 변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만 변경해서 삼 차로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앞에 방역 청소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를 피해서 갈게요. 그냥 삼 차로에 그대로 원래는 서 있어도 됩니다. 자, 저는 차선을 한번 변경을 했지만 지금처럼 삼 차로로 계속 오다가 한 번 더 변경하셔도 돼요. 여기 마리나 아파트 앞에서, 홈플러스 앞에서 차선 한 번 더 변경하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차라리 제가 만약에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은 삼 차로로 계속 가기보다는 이 차로로 주행을 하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 추천을 하냐면은 지금처럼 오른쪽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막혀 있잖아요. 자, 지금 저기 차가 계속 서 있잖아요. 이거는 잘, 어, 이제 가시네요. 자, 저런 차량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주행을 하다가 중간에 멈춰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삼 차로로 들어왔다가 차선 한번 변경 더 해서 이 차로로 주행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이 차로 가다가 이제 수영 요트 경기장을 지나서 다시 삼 차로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우리는 계속 이 차로로 주행을 하겠습니다. 커브 구간에서 내가 갈 도로 유도 차선을 잘 찾으셔야 합니다. 중간으로 잘 찾아오셔야 해요. 이 부분을 이제 학원에서 연습을 하실 때 조금 집중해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자, 저는 우측 깜빡이를 놓고 다시 이제 삼 차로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 차로로 오다가 여기를 지나서 삼 차로로 변경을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공간이 있을 때에는 오셔도 되고, 뭐 난 이것 저것도 다 싫다 하시면은 그냥 삼 차로로 계속 직진해서 오시면은 이 도로가 나옵니다. 앞에 차가 출발하면 드라이브 D를 놓고 출발합니다. 미리 출발하려고 하면 안 되고, 자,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차들이 있잖아요. 원래는 직진 우선입니다. 항상 직진 우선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 삼 차로로 오시다가 우측 깜빡이를 놓고 사 차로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 차로로 붙어야지 차선 변경을 많이 하지 않고, 네, 벡스코 제이 전시장 앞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항상 이렇게 나오는 차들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직진 우선이기 때문에 사실 나오시려고 하는 분들이 우리를 조심해야 돼요. 자, 우리는 끝으로 해서 계속 갑니다. 앞에 차가 항상 출발하면은 가셔야 하고, 여기서 우회전으로 해서 빠지는 차량들이 가끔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천천히 우리는 계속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직진해서 가다가 우리는 올림픽 동산 삼거리에서 우회전을 해야 합니다. 계속 끝차로에 붙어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오른쪽에서 나오는, 네, 우회전에서 나오는 차량과 합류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우측 깜빡이를 놓고, 자, 확인을 하신 다음에 사 차로로 들어오면은 끄고 다시 넣어주셔야 합니다. 여기는 지금 좁기 때문에 노란색 선을 밟아도 괜찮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끝차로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좌측 깜빡이를 놓고 차선을 한 번씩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유턴을 우리는 하러 가겠습니다.
미리 여기 들어오셔도 되고 지금 저처럼 뭐 안전하게 들어온다 하시면은 끝에서 끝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항상 점선일 때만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제가 설명하는 부분과 운전면허 학원에서 강사님, 강사님들이 설명하는 부분이 뭐 여기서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 기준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학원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저희는, 저는 사실 이십 년 전에 명진에서 면허를 땄기 때문에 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좌측 깜빡이를 넣고 뒤에 차 흰색 차 보내주면은 점선일 때 저는 차선 변경을 하고, 자, 이곳은 상시 유턴이에요. 상시 유턴은 언제 가능하다? 언제든지 반대편 차량 통행에 방해를 하지 않을 때에는 언제든지 이렇게 가능합니다. 안 하면은 감점이에요. 들어와서 직진 차선 변경을 한 번 더 해줘야 합니다. 점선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명진 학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A코스가 끝나게 됩니다. 내 차 끝부분이랑 앞에 있는 차 뒷바퀴 또는 범퍼 아랫부분이 가리려고 할 때 멈추면은 네, 안전하고 네, 안전하게 멈출 수가 있습니다. 끝부분이 사실 사람마다 눈높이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쉽게 여기 생각하시면 돼요. 와이퍼가 있는 부분이 앞에 있는 차 뒷바퀴 정도가 가리려고 할 때 멈추는 게 좋아요. 에스유브이는 높기 때문에 뒷범퍼를 기준으로 하면은 조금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차를 그냥 뒷바퀴가 가리려고 할 때 멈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네, 붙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안전하게 멈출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명진 자동차 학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굿드라이버에서 알려드리는 명진 자동차 운전 전문 학원 A코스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